광양시는 지난 십사 일 각계각층의 다양한 시민들이 모여 이천십구 년 시정 방향과 주요 정책을 함께 이야기하는 민선 칠 기 첫 시민과의 대화의 자리를 광양읍 사무소에 마련했습니다. 형식과 의전을 줄이고 열두 개 읍, 면, 동에서 실시된 이번 시민들과의 만남의 장을 통해 광양시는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직접 듣고 공감대를 형성하며 제시된 의견들은 시정에 적극적으로 반영할 계획입니다. 청년이 꿈을 이루는 희망도시, 어르신이 건강한 행복도시를 만들기 위해 관련 시민들 위주로 초청돼 당사자들의 의견을 듣고 정책에 접목시키게 됩니다.
아, 시민과의 대화는 매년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만 금년부터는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많이 듣기 위해서 평소에 참여하지 않은 시민들을 초대를 하였고 또 간소한 절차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가 시민과의 대화를 추진하는 것은 금년도 시정 방향과 주요 정책을 시민들에게 소개함으로써 시민들의 공감대를 이끌어내고 시민들의 시정 참여를 유도하는 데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시정에 반영함으로써 시민 모두가 행복한 광양시를 만들어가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광양시는 이번 시민과의 대화뿐 아니라 광양 해피데이, 현장 행정의 날, 시정 공감 토크 등 다양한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통로를 새롭게 만들기 위해 꾸준한 소통에 노력하며 시민복지에 힘쓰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목소리를 보다 생생하게 가까이에서 잘 듣기 위해 자리를 마련한 광양시가 더욱더 소통이 중심이 되는 도시로 거듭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권혜영입니다.